자, 첫 번째 친구는 우리 서훈이. 서훈아, 어떻게 지냈어? 잘 지냈어? 아. 세준아, 어떻게 지냈어? 코로나 때 잘 지냈어요? 몇 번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1, 2, 3, 4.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Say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Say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친구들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있죠? 선생님도 친구들 너무 보고 싶어서 눈물이 찍찍 와요.
오늘 선생님하고 같이 인사하는 시간 가질게요. 큰 집에 사는 큰 사람 잊지 않았죠? 한번 해볼게요. 큰 집에 사는, 그리고 작은 집에 사는 사람도 작은 목소리로 한번 시작. 큰 집에 사는 큰 사랑 큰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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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작은 집에 사는 작은 사랑 작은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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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하고 선생님하고 인사도 했으니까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으로 시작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친구들 했어요. 우리 이제 찬양 시간인데 찬양은 앉아서 하면 안 되겠죠? 자, 씩씩하게 한 번에 잘하기. 모두 일어서. 잘했어요. 그러면 안녕 친구야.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인사하는 시간 갖겠는데 옆에 짝꿍이 있어야 되는데 짝꿍이 없는 친구는 엄마도 같이 와서 같이 예배드리면 좋겠어요. 안녕 친구야. 음악 큐. 까딱까딱 잘할 수 있어요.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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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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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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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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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깨어있든 자고 있든 그분과 함께 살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0절 말씀. 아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깨어있든 자고 있든 그분과 함께 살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0절 말씀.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주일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교회에 모이지 못하고 가정에서 예배드리지만 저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오늘 전도사님을 통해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희가 드린 헌금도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현산 전도사님이에요. 와, 우리 친구들 또 일주일 만에 이렇게 전도사님이 친구들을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친구들, 일주일 동안 예수님과 손잡고 동행하는 그러한 일주일 잘 보내왔나요? 우리는 교회에서만 예수님이 어떻게 하라고 하셨을까? 예수님이 어떻게 하면 기뻐하실까? 교회에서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집에서나 유치원에서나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의 생각을 우리가 기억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잘 받아들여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보실 때 엄청 기뻐하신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도 전도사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재밌는 성경 이야기를 준비해 왔는데 잘 듣고 한 주간 잘 적용하면서 잘 생각하면서 또 일주일을 살아보도록 해요. 자, 먼저 오늘 설교의 제목이에요. 전도사님이 제목 가져오도록 할게요. 오늘의 제목은 위로하고 도와줘요. 친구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고난을 받을 때에는 서로 토닥토닥 위로해주고 격려해줘야 된대요. 힘들 때 서로 도와줘야 예수님을 더 멋지게 믿을 수 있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자, 이어서 오늘의 성경 말씀이에요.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또 형제들이여, 우리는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여러분은 게으른 사람들에게 경고하고 낙심한 사람들을 위로하며 연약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모든 사람에 대해 오래 참아주십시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4절 말씀. 친구들! 여기 다리를 다친 친구가 혼자 쩔뚝쩔뚝 걸어가고 있어요. 아, 친구들, 어떡하죠? 다리를 다쳐서 기브스를 하게 돼가지고 혼자 걷는데 힘들어 보여요. 아, 다리가 너무 아파서 혼자 걷기엔 너무 힘들어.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다리 다친 친구들을 봤을 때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옆에서 응원해주고 옆에서 같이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친구야, 다리 아프지? 내가 같이 도와줄게. 혼자 걷는데 불편하니까 내가 같이 걸어가 줄게. 나 혼자 가는 게 아니라 너가 다리 다쳐서 힘드니까 내가 옆에서 같이 있어줄게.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우리 친구들은 힘들어하는 친구가 있으면은 옆에서 같이 응원해주고 힘을 북돋아 줘야 돼요. 혼자서 있는데 뭐야, 너 혼자 있어. 너 다리 다친 거랑 나랑 무슨 상관이야? 너 혼자 있어. 이러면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요? 아니에요. 힘들어하고 다친 친구가 있으면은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이 가장 먼저 옆에서 도와주고 힘을 줘야 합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모습이랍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서도 바울 아저씨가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다고 해요. 왜 힘들어하고 바울 아저씨가 어떻게 편지를 쓰는지 전도사님이 이 두 가지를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오늘 성경 이야기가 어떠한 내용들이 있는지 전도사님 이제 들려주도록 할게요. 친구들, 바울 아저씨가 열심히 편지를 쓰고 있어요. 어떠한 사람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냐면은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었어요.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예수님을 멋지게 믿는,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기뻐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주변 사람들이 이 데살로니가 사람들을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야, 너 예수님 믿지? 일로 와, 내가 혼내줄 거야. 어? 너 예수님 믿는다고? <laughs> 나는 너랑 안 놀 거야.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주변 사람들이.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마음도 아프고 몸도 아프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을 멋지게 믿고 싶은데 주변에서 괴롭히고 주변에서 막 때리고 너무 힘들어. 이렇게 엄청 슬퍼하고 있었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바울 아저씨가 편지를 쓰기 시작했어요.
데살로니가 사람들아, 힘들어하지 마. 예수님을 멋지게 믿으면은 때로는 힘든 상황이 자주 올 수 있어. 하지만 넘어질 순 있더라도 완전히 패배하진 마. 이겨낼 수 있어. 이렇게 편지를 쓰기 시작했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용을 덧붙였어요. 만약 정말 힘들다면은 혼자서 해결하려 하지 마. 주변에 있는 친구들, 주변에 있는 목사님, 전도사님들에게 힘들다고 이야기하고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렴. 이렇게 바울 아저씨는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어요. 힘내라 힘, 힘내라 힘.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은 바울 아저씨의 편지를 받고 감동이야. 이렇게 우리를 생각해주고 우리를 응원해주다니. 바울 아저씨가 이야기해준 것처럼 주변에 있는 사람들, 주변에 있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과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옆에 있는 전도사님, 목사님들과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겠다. 바울 아저씨 고마워요. 이렇게 생각하게 됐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성경 이야기를 들으니까 어땠어요? 예수님을 믿는데 때로는 주변에서 괴롭히고 때로는 친구들이 놀릴 때도 있어요. 하지만 이 문제를 혼자 가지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혼자 생각하고 고민하는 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예수님을 멋지게 믿는 사람들과 함께 이 이야기를 나눠야 되고 옆에 있는 전도사님, 목사님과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돼요. 그때 하나님께서 더 우리 친구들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게 도와주신답니다. 옆에 있는 친구들과 함께 해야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어요. 전혀 힘들지 않게 되어버려요. 우리 친구들, 오늘 성경 이야기 말씀 잘 듣고 옆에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을 때 도와주고 응원해줘야 돼요. 오늘 바울 아저씨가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게 응원해주고 힘을 북돋아 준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주변에 예수님을 믿는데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으면은 격려해주고 토닥토닥 응원해줘야 돼요. 만약 우리 친구들이 힘들 때는 주변에 있는 교회 사람들, 주변에 있는 전도사님, 목사님들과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됩니다.
자, 오늘 성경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오늘 들은 하나님 말씀, 성경 이야기를 듣고 일주일간 잘 생각하면서 기억하며 살아갑시다. 왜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뻐하시도록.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전도사님이랑 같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기도 전하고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서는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으면 토닥토닥 격려해주고 응원해줘야 된다는 것을 알았어요. 또 우리가 예수님을 멋지게 믿는데 힘들거나 지칠 때 혼자 생각하는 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예수님을 멋지게 믿는 사람들과 함께하고 전도사님과 목사님에게 이야기해서 함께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것도 알았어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잘 실천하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고 또 한 주간도 예수님이 기뻐하는 그런 일주일간 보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재밌는 활동 시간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전도사님 먼저 가서 준비하도록 할게요. 빨리 따라오세요. 알았죠? 자, 재밌는 활동 시간이에요. 전도사님이 이렇게 먼저 와서 친구들이랑 활동 재밌게 하려고 준비를 먼저 이렇게 해놨어요. 자, 그러면은 먼저 오늘 준비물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물 먼저 짜잔! 이렇게 테이프가 필요해요. 테이프 준비해 주세요. 자, 그 다음으로는 짠! 글씨를 쓸 수 있는 볼펜을 준비해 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짠! 가위를 준비해 주세요. 가위는 날카로우니까 꼭 부모님께 부탁드리세요. 자, 그리고 오늘 활동할 페이지는 28쪽, 11월, 12월호 28쪽이에요. 그리고 오늘 155쪽에서 짜잔! 이렇게 편지지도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러면은 활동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설교 말씀에서 힘들어하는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게 바울 아저씨가 편지를 썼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주변에 힘들어하는 친구들에게 위로의 말과 토닥토닥 힘이 돼주는 그러한 편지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155쪽 부록에서 편지지를 가위로 싹둑싹둑싹둑 잘라와 주세요. 그리고 누가 누구에게, 명철이가 현산이에게, 예나가 철수에게, 이렇게 빈칸에 자신의 이름과 보내줄 친구의 이름을 적어주세요. 저는 예나에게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현산이가 예나에게. 자, 이렇게 보낼 친구와 보내는 친구의 이름을 적었어요. 자, 그리고 짠 뒤에 힘내, 사랑해 라고 쓸 수 있는 짠 공간이 있어요. 여기에 한번 볼펜으로, 사인펜으로 또는 색연필로 힘내, 사랑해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친구야, 힘내, 사랑해. 자, 이렇게 힘내, 사랑해를 적었어요. 그리고 접는 선을 따라서 자, 접어주면은 이렇게 편지가 완성이 돼요. 이 편지를 보내주고 싶은 친구에게 또는 힘들어하는 친구들에게 딱 선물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전도사님은 이 편지 예나에게 한번 주러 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활동은 여기까지예요. 자, 그러면은 이 편지를 한번 주러 가볼 테니까 우리 이제 주기도문송 외우러 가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송 해볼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